안녕하세요. 피토스터디입니다. 유체역학 이십팔 번 강의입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쓸모 있는 비압축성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화면에 두 마리의 연속 물고기가 있는데요. 이것을 간단히 요리하고요. 비압축성이 성립하는 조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결론부터 말하면 유체역학 분야에서 비압축성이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요. 압축성은 아주 특별한 경우에만 다루게 됩니다. 바다에서 연속 방정식을 삼키고 있는 두 마리의 물고기를 잡았습니다. 하나는 질량미분 물고기이고요. 다른 하나는 편미분 물고기입니다. 이것을 요리할 것인데요. 질량미분의 경우에 두 토막을 내면 각각 incompressible 비압축성을 나타냅니다. 편미분의 경우에도 두 토막을 내면 각각 steady에 대응하는 조건이 됩니다. 화면에서 보듯이 머리 쪽과 몸통 쪽이 각각 대응합니다. 보통 요리할 때 머리는 잘 쓰지 않기 때문에 몸통만 남기겠습니다. Divergence V는 비압축성이고요. Divergence V 벡터 rho는 steady 조건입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비압축성 조건이 언제 타당한지 살펴보는 것입니다. 모든 물질은 본질적으로 압축성이지만 쓸모있는 비압축성은 언제 가능할까요? 먼저 고체역학에서 스트레스 strain의 관계입니다. 유체로 확장할 수 있고요. 체적 팽창계수가 들어갑니다. Volume strain이고요. 이때 질량 내부에서 음속의 속도는요, pressure를 rho에 대해서 편미분한 것입니다. 물론 단열 과정이고요. Elastic force와 inertia force의 비율은요, 음속의 제곱과 속도의 제곱으로 나타나고요. Mach number의 제곱이 됩니다. 비압축성은 Mach number가 영 점 삼보다 작으면 타당한 것으로 생각합니다.
물속에서의 음속은 대략 초속 천오백 미터이고요. 스테인레스 스틸인 경우에는 초속 오천 미터 정도입니다. 그러면 이상기체일 때는 어떨까요? P는 로알티를 만족하는 이상기체이고요. 단열 과정을 통과합니다. 최종적으로 C제곱은 케이알티가 됩니다. 유도 과정에 포함되는 열역학 이론과 모멘텀 정리 등은 나중에 다루겠습니다. 그러면 상온에서 공기의 음속은 대략 초속 삼백오십 미터이고요. 한편 유체의 경우에 밀도가 오 퍼센트 이내의 변화율을 가질 때까지는 비압축성으로 취급합니다. 물의 경우에 일 퍼센트의 부피 변화를 일으키는 압력 변화는 수식에 의하면 약 이백 기압입니다. 이것은 물속으로 이 킬로미터를 들어가야 받는 압력입니다. 대략 십 미터에 일 기압씩 올라갑니다. 이번 강의의 요약입니다. 편미분을 삼킨 물고기를 요리하면은 steady인 경우가 나오고요. 질량 미분을 삼킨 물고기를 요리하면 incompressible이 나옵니다. Steady 조건에서 compressible과 incompressible 두 가지의 경우를 고려할 수 있는데요. 비압축성인 경우 divergence가 제로는 항상 steady와 unsteady 모두에 성립합니다. 유체의 속도가 마하 number 영 점 삼보다 작으면 항상 비압축성을 가정할 수 있고요. 공기의 경우에는 초속 백 미터 이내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